누가 제일 잘해?
삼 점.
사 점.
아까 사 점짜리 있던데?
여기.
형준이 형.
아, 형, 어, 형준이 맨 처음. 창훈이 형?
삼 점 두 개
삼 점 두 번 성공하면 일 등.
창훈이. 아, 진짜요?
하지 마라.
거기도 삼 점이잖아. 두 번
두 번, 두 번 다 성공하면 삼 점, 육 점 아니?
아니, 삼 점.
아니, 아니.
아니.
한 번만.
한 번만. 삼 점하고 이 점 하면 되겠네?
거기도 되지. 거기도 되지.
응?
거기도 돼.
이번, 이 번, 이 점 성공하고 삼 점 성공하면 오 점?
맞아, 오 점.
넘어. 일단 이 점.
자기 최고 점수 그냥.
아, 그냥 최고 점수로만. 아, 지금 다 사람들 다 잘못 알고 있는데. 두 개 점수 합산하면.
아, 아니, 아니. 두 개 점수 합산 아닙니다, 예.
그냥 자기 최고 기록.
어, 그냥 그 중에 자기 최고 기록으로.
걔는 크게 도전하는 거. 걔는 아까
하지 말 건데 이거.
이 앞에서 먼저 성공 행위 내가
하지 말 건데 이거 해놨느냐.
아, 이 점 된 거, 형. 성, 형 이 점 된 거, 이 점 된 거. 대수.
이 점 된 거.
안, 안 들어간, 안 들어간. 안 들어간.
옆으로, 옆으로.
안 들어갔어.
저 사각틀 안 보여? 물, 물 세하는 사각틀 안 보여?
예.
저기.
야, 나 저렇게까지 벗어나지 않았잖아.
야, 벗어나면
안 찬 사람 누구, 누구? 이름들.
성준이.
성준이.
사십 미터.
좀 이따 차지. 허벅지 좀 풀어.
성준이 사십.
아, 왼쪽 팀 다 찼은가?
아니, 아직 안 찬 사람들 좀 있다. 경민이도 있고, 창아.
창아 못 찬대. 다리 있어.
자, 인정, 인정. 넘은 거 인정. 야, 그 앞라인 아니야, 앞라인. 그거 나 다 보고 있어, 다 보고 있어, 내가. 고. 어, 그렇지. 지금 삼 점 확보야.
삼 점?
근데 여기서 남기면 삼 점은 없어진다는 얘기 아니야, 네 얘기는?
아니, 아니, 아니. 일단은 삼 점은 확보된 상태고.
사 점. 여기서 넘기면 사 점. 들어가면 오 점.
코쟁이로 하늘로 잡아. 안 돼. 아, 코쟁이로 하늘 차면 안 돼?
어제 들어가기만 하면 상관없지 않을까요? 들어가기만 하면.
형 넘어간? 공? 어, 됐어! 됐어!
현민이 차! 끝! 다쳤어, 현민이.
경민이도 안 쳤잖아.
경민이, 인, 인경이 형, 기수 형, 천규, 지훈이, 재우, 성현이, 정근이.
프리킥 선발.
잠깐만. 경민이 이거 삼십 미터.
경민이 어디 있지?
그 나이 순이니까.
어디서 찰 거야?
연습하는 연습하는 거.
네, 일단 넘겨 넘겨 위에 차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를 못 찬다고?
세기도 못 차겠는데 뭐.
야, 존나 멀잖아.
멀다니까.
앞으로 와도 돼. 예, 예, 이거 되겠다, 이게.
아, 이거 허벅지 아픈 이거.
안 차.
자, 현민이 형, 빵.
아, 차.
아, 하지, 하지, 하지. 하지. 나오라. 아유.
아프다. 아, 존나
아이고, 나 진짜 잘해요.
일단 넘기면 삼 점 아니? 자, 갑니다.
아이고.
인정?
뭐 이제 공이 뚜껑 가야지. 자, 일 미터 뜨게 했어, 일 미터.
왼발로 차야지, 씨발.
아이고, 정확한, 정확한.
끝. 이제 다음에 뭐야? 빨리 빨리 해.
아우, 어우, 졸라 아파. 씨.
허벅지 안 아프면.
다, 아니, 저 누가 안 차잖아.
끝.
동아형 안 찼잖아.
종환 찬.
뭐 있지, 이제?
자, 이제 축구 한 게임.
프리킥.
자, 프리킥 갑니다. 프리킥. 다 오세요, 프리킥.
종목이 세 개뿐 없는 거.
이십오 미터 달리기.
한 게임 해봐자.
프리킥 일 등 하면 일 년치 준다며.
예.
이건 일 등 무조건 해야지.
뭐 타고 싶은 거 하니까.
프리킥도 형 두 번 해가지고 앞에, 아, 이 라인 밖에요. 두 번. 형준아, 너 키파 서야 된다.
내가 쓰면 안 돼?
에?
내가 키파 서줄게. 그래야 잘 차지, 다들. 형준이 부담돼.
부담돼야죠. 부담되게 차야 돼.
프리킥이 여기서 찰 일이 없잖아. 여기서 차는
아, 이거 라인 밖으로. 이거 라인 밖에서 두 번인데 저 그거 할 사람, 벽 쓸 사람.
아니, 상대팀에서 벽 쓰면 되잖아요.
<laughs> 벽, 벽 쓸 사람.
왼쪽 팀, 오른쪽 팀 먼저 한 다음에 상대팀 쓰면 되지.
앉아도 들어가 힘들어.
그냥 안 돼요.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벽 세워. 아니 벽 서야 오히려 더.
벽 안 서면 벽, 벽세왕이네.
형,
벽 맞춤이 마이너스 오 점이라요.
건카?
벽 맞추면 마이너스 오 점이라.
그, 그게 아니고 영원히.
자, 연습하지 마세요 이제.
벽을 벽을 이 라인에 서려놓고 벽을 라인에 서려놓고 그럼 뒤에서 차잖아.
앞으로 앞으로 영원히 야, 벽 서라 다치다 다쳐.
벽을 라인에서.
벽 서지 마카 개문.
좀 더 멀리서.
아 근데 벽 안 서면
야, 이제 쌍방 쌍방을 맞아나면 이제.
벽 안 서면 프리킥 의미가 없지. 그러면 땅볼을 차면 돼.
아니 키, 키, 키퍼가 있긴 있으니까 일단은.
벽 네 명 사야 돼.
프리킥 감아서 만약에 여기서 차면은
야, 이제 쌍방을
아니 테이프 행위네 선 그린 다음에 하게.
달리면 차보라
아니 벽 쓰면 안 되고 여기서 차야지.
그거 그거 하는 건데.
걔 뭐 어떤 거자고?
벽 안 사주고 안 사주고.
걔 벽 사 너 왕 개문. 개문 상대팀에서 벽 사줄라기. 세 명이 세 명에서 네 명이. 연습하지 마 이제. 연습하지 마. 야, 공 갖고 와 이제.
일로 와, 벽 쓸 사람 일로 와.
백칠십팔 이상이야.
빨리 빨리 하게, 빨리 하게. 야, 어느 팀 우리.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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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먼저 찰 사람들 빨리 빨리.
라인에서 라인에. 라인에서야 뒤로 가지.
이 선에 쓰자고 이 선에.
자, 오, 오른쪽 먼저 자. 오른쪽 먼저.
이거 형이 여기면 프리킥이 아니고 페널티킥이야.
아니 벽을 쓰라고 저기서 벽을.
여기 저기
이 정도에서 차게 되잖아.
예.
아니 형찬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차야 돼.
벽을 여기 쓰자니까.
여기서 차야지.
아니야, 차는 거는 여기 바깥에 지 차고 아, 이선 이선을 맞춰가지고.
아,
아, 이선 맞추래 이선.
스톱, 스톱. 본인이 본인이 차고 싶은데 볼을 지정해.
자기 자신 데서 차.
지정해.
벽만 여기 라인에서.
지정하면 상대팀이 벽을 쓰고.
벽만 라인에서 되지.
어, 그러면 되는 거.
공해.
그 차는 거는 아무데나 차.
예, 누구 누구 찰 거?
자, 오른쪽 오른쪽만 거기 가 있고.
누구 찰 거?
아니 왼쪽 먼저 찰까? 오른쪽 먼저 찰 거야 오른쪽.
한 팀만 한 팀 딱 차고.
누구?
오른쪽 타 오른쪽.
우리 우리 팀 먼저.
아무 아무나 아무나 차 아무나. 아무나 차 아무나.
형 왼, 왼쪽 벽 한 명 들어오서.
세 명 사든 네 명 사든 마음대로 해.
거기서 거? 오케이. 그러면 벽 서고 이제 맞게. 오케이. 너무
아니 잠깐 벽을 라인에 서라니까.
대- 대수 찰 거? 그냥 냅둬 버려 냅둬 버려. 형 냅둬 버려 냅둬.
길이가 있지 않습니까?
아 왜 앞으로 오냐고. 아 여기서 차냐고.
저, 저 맞으면 맹구네 맹구.
야 이거 핸들이 없는 거잖아. 얼굴 가리고 여기 가려.
너 보고 찼다 너 보고 찼어.
얼굴 얼굴 맞춰 얼굴.
야, 야, 세게 차지 마.
더 세게 차지 마 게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네가 마음대로 너네가 잘 샀어야지.
세게 차지 말라고.
벽 살 때 거기서나.
뒤돌아 뒤돌아.
나이스.
아!
자, 두 번?
야, 몇 번 차는 거야?
두 번, 두 번.
두 번.
자, 배수.
또 어디? 옮겨? 옮겨? 옮겨.
야, 경민아 너 왼쪽이냐?
네.
뒤에 간 공주서 줘.
어, 예.
아니야. 뒤에 간 공주서래.
어, 경민이 막 찍어줬죠.
철철이 너무 가까운데.
성공!
다음 나 여기.
저기래, 저기.
저기.
나 이거 그, 그런데 막상 그, 실제로는 안 나오잖아.
실제로는 안 나오죠.
맞아, 실제로는 안 되잖아, 이거. 막상 실제로는 안 돼. 안 들어가.
삑!
이 라인 밖에서만. 오. 야, 들어가는 거 잡는 거 아니지?
야, 다 형찬이 형 쪽 노리네. 치다가 보니까.
뭐래?
형찬이 형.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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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아깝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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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왼쪽.
왼쪽.
자, 이거 삼 개월간 우선
아니, 오른쪽 갈 사람 다 찬 다음에 왼쪽 해. <laughs> 오른발 먼저 다 써.
삼 개월 이상
삑!
아야야야, 빼어야게. 직접 비가 나.
삑!
벽 맞춰도 됩니다.
마이너스 오 점. 벽 맞으면 마이너스 오 점이야.
벽, 벽 맞으면 마이너스 오, 벽 맞으면 마이너스 일 점.
아니, 대충 대충.
벽 맞으면 마이너스 일 점이라.
삼 개월 대충.
다음. 아, 치워요.
밥 좀 먹은 걸로 못하겠다. 야, 처음 안 들어가면 마지막에 다 맞춰 그러면서 에이. 처음 못한 사람은 에이.
다음!
자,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처음 안 들어간 사람들 조심하라. 두 번째들은 다 차부러면서 그냥.
아, 조기야.
독이 돼보려고. 아,
이거 프리킥 안 찰 사람은 안 해도 돼.
독이 돼보려고.
경기 중에 프리킥 안 찰 사람들은 안 해도 돼.
아, 나 이제 차도 되겠다, 이제 나도. 아, 그렇게.
오, 독이!
너! 아, 까비.
한 번 더, 독아, 한 번 더. 자, 독이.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이제 됐어.
각도, 각도만.
코스만 한 번 더, 코스만 한 번 더, 코스만.
야, 시간이 좀 나.
아니라 왼쪽 왼쪽.
됐어! 아!
아까비 아까비. 다음.
다음 빨리빨리. 자, 오른발 찰 사람 빨리빨리 차세요. 빨리빨리.
창아 해봐, 창아 해봐.
자,
창아 해봐.
너는 왼쪽 팀이자 오른쪽 팀 먼저 오른쪽 팀. 경민이, 경민이.
찰 사람 형 손 들으세요, 찰 사람. 저, 저 형찬이 저 형준이 보려고. 야, 힘이 너. 야, 이건 주성아 주술에 갔다 와야 될게 이거. 주술에 갔다 와야 되구나.
영미 저기 농구
야, 경민이 주술에 갔다 와야 되구나.
가마차기로 여, 옆으로 형 가마차면 안 돼?
대.
그렇지.
되잖아. 옆으로 가마차면 가마차도 돼.
야, 창아, 거기 보려고.
옆으로 가마차면 되지.
창아, 창아 거기 보려고. 아이고 창아.
오른쪽, 오른쪽 빨리.
성준이.
창아랑 골대만 담으라.
골대 안에만 담으라 진짜로.
창아랑 골대 안에만 담아둬라 제발. 제발 담아.
광고 옆으로 형 가마차면 되지.
골대만 제발 담아둬라. 아이고 나원 참.
아니요, 그래 돼요. 아니, 아니, 가, 가마 이게 안 돼? 전 돼요. 그러니까 가마차기 해야지.
됐어.
야, 저 손 안, 손 안 뻗어. 야, 성준이 손 안 뻗어. 형준이 손을 안 뻗어.
야, 너 오른쪽이지? 이거 오른쪽 팀이네, 이거.
형준이는 난방은 걸린 거야 이거 주전 골키퍼도.
한 번 성공한 사람이 두 번 해야 돼.
아니 나중에 결승전 할 거야 나중에 결승전.
아니 결승전까지 그냥
나이스. 야, 야 병승이 무슨 저런나. 저드람지.
좋아, 좋아. 어, 우리 셋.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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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앞으로, 야, 앞으로
살아 살아.
영민아!
이거.
차! 빨리 차, 빨리 빨리.
아니, 아니,
그 다음에 지현이 차면 되지.
경민이도 오른쪽이냐?
야, 경민아.
아니, 아무나 차 그냥. 아무나 차도 돼.
너 차면
아무나 차도 된다고.
우리 계속 벽 바꿔 그러면 산 사람들 이제.
자, 이제, 아, 이제, 이제 나오고 왼쪽 팀 벽 사세요. 오른쪽, 오른쪽 팀.
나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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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찼잖아, 오른쪽.
아니 아무나 찬대 지금.
아니야, 오른쪽 차네, 오른쪽.
아, 그, 아 그냥 진행하는 대로 하자게. 다시 바꿔버리면, 아 다시 바꾸면 그거나 진행하는 대로 하게.
너, 너 차는데 우리 갈 거야.
그냥 오른쪽 먼저 차. 또 바꿔버리면 또.
야 여기 야 여기 심리적 부담감이 얼마나 센 줄 알아?
오!
오.
형준이, 형 이건 막아불고, 이야 형준이.
형, 형, 나 점프해야 돼, 점프. 이, 이거 못해? 점프하라고.
아, 키퍼가 잘 막아서.
어, 형주.
바꿔야 돼.
아,
아, 안 떨어지네.
아니 나 안 차, 나 안 차. 서, 서.
아, 그냥 찬 사람들 가요.
자야, 왜 오른쪽 팀 벽 쓰세요, 벽.
키 큰 사람 야, 쪼야지.
키 큰 사람, 키 큰 사람.
키 큰 사람을.
형준아, 형준아, 공, 공. 뒤에, 그 안에, 안에. 그 안에 거 있는데.
경석이 먼저.
뒤로 가, 뒤에 가야지 좀 뒤에.
아, 뭘 뒤에 가?
아니라, 아니라.
아니야, 우리 밤이야.
아니야. 창아야, 나,
아니야.
창아 나와, 창아 나와. 거기 아니야. 그냥 딱 서 있어, 그냥 거기.
아, 맞아. 형 왜? 형 오늘 오른쪽 팀이잖아. 맞잖아. 이거 야, 좀 멀잖아 지금.
먼 게 아니고 지금 여기서가 멀잖아. 지금 십 미터가 넘어.
여기 지금.
까비. 누구 경석이? 실패.
용왕 해보려고. 용왕 해보려고. 야, 두 번째 조심해야 돼, 두 번째.
아. 아니 한 명 밑에도 누워.
야, 창아, 창아 뒤에 뒤에 엎어져 엎어져 있어. 뒤에 엎어져 있어.
나 왼쪽 팀이잖아. 나 왼쪽 팀.
야, 누가 한 명 엎어져 있지라. 저 뒤에 안 될게.
한 명 엎어져 있어, 엎어져.
야, 라인 보고 차라. 그냥
야, 점점 앞으로 오고 있잖아 지금.
아니, 이거 다음은 없지. 이제 없는 거 아니가 그다음.
오. 아, 아, 난 나는 씨발 그냥 잡을게.
이거 다음에 없지.
씨발 그냥 그냥 잡을게.
처음 처음 실패한 사람들이 두 번째에서 그냥.
난 그냥 잡을게.
오.
다음. 경민이.
경민이 아직 안 쳤나? 어. 야, 이건 이거는 이거.
야, 성공 성공.
야, 이거는
성공. 성공. 야야야. 야, 겁나 못 잡게, 겁나 못 잡.
다음 누게.
너 경민이가 일부러 세게 찼지 너. 너 일부러 세게.
후려 후려 후려.
나 미리 말할게. 벽 조심해요. 벽 조심해.
벽 뚫어, 벽 뚫어.
너는 일부러 찬다는 거야.
경민이 나도 뚫어볼까?
벽, 벽도 막으면 일 점 줘. 존나 아파.
오, 다 오.
까비, 까비.
야, 너 세게 찰 것처럼 왜 그래?
골대 안에 오면 안 막아 저거.
다음 누구? 진우?
나는 앞에서 찍어주면 안 돼.
빅.
가만.
오! 야, 피해버렸어, 피해. 야, 피해. 야, 피해.
나자다 형님 나.
자, 진우.
요걸로 끝이지, 축구하게 이제.
응, 이거 하고.
한 다음에 하게.
근데 지금 벽을 잘못 셌어. 넘었다.
아니, 영수는 거 아니라니까.
벽을 왼쪽으로.
벽을 원래 이쪽에 서는 건데.
기술 자체는 정확한 저격이야.
키퍼가 멍청한 거지, 그니까.
아니, 키퍼가 공을 키퍼가 공을 봐야 되는데 공이 안 보이잖아 지금.
응.
에.
야, 나, 나 한번 찾게, 나, 나, 야, 나. 자신감 붙었다, 자신감. 아이고.
어렵다. 이거 맞춰볼 생각으로 차볼 때. 그래. 넘기지는 한 차지 못해. 원래 그 그렇게요. 어, 맞춰볼 생각으로. 머리 맞출 생각으로.
찬다.
오!
오!
자신감 붙어, 이제. 이거 후려! 후려, 이번에.
오! 아!
야, 이거 들어갔으면 야, 나도, 나도 그거 쳐봐. 결선 진출을.
전담이었는데.
나 하나 넣었어, 아까.
아이고, 저 벽 시끄럽다, 시끄러워, 진짜.
프리킥 이게 벽 점수 줘야 잘 막아. 점수 안 주니까 다 피하잖아.
피해 피해.
막으면 일 점.
아.
형, 뛰어오려고 하지 마.
형, 그냥 차도 괜찮아.
뛰어오려고 하지 마.
그냥 슛하면서 차야 돼. 가, 아우, 뭐 무섭다.
뛰어오려고 하지 마.
야, 광고.
그냥 슛하면서 차야 돼. 이거 수호자랑은 또.
야, 너무 멀다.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다.
아, 이 정도 돼야 돼, 진짜. 이 정도. 나도 여기 찰 거야.
오!
야, 벽이, 여기 빵꾸나 있잖아, 지금 여기! 여기!
더, 더, 더.
야, 여기 빵꾸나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형, 형.
어, 그...
벽이 원래 이쪽으로 서야지.
그러니까.
벽 일로 와, 벽 일로.
벽을 옮기질 않아, 여기.
공이 안 보이잖아, 형준이가.
오!
까비, 까비.
겁나, 야, 야, 겁나.
이 새끼 후려.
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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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했나? 성환이도 안 찼다, 성환이. 어디 갔어, 성환이? 임성환! 아, 빨리빨리 안 할래. 아이씨.
맞아. 야, 왼쪽 빈다.
야, 이 벽 진짜 이상하게 쓴 거 보라.
오.
아, 나이스. 아,
빅. 빅. 종호 형 한번 해야죠.
어, 내버려 내버려 나 좀.
종호 형 한번 한다니.
아이 시작 시작이잖아.
에.
아 현민이 형, 현민이 형 왼쪽에서 시작.
아니 창원이 형. 창원이 형. 나 저기서 찰 거. 형준아, 너가 이 공이 보여야 돼.
간다. 아이고.
선글라스.
아이고.
형.
형.
형, 선.
아, 거기 힘이 안 실리네.
아이고. 디아블로 커. 아이고.
아, 이제. 아.
자, 이제 나, 나, 나.
이거 넣고? 아, 너 아까 찼잖아.
형, 이거. 양쪽으로 형, 이렇게 찰 거야, 이렇게.
자, 형님.
경민아, 너 조심해라, 얼굴이.
야, 일부러 차는 거, 일부러 차는 거.
간다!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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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의도성이다.
파워가 세다.
아니, 의도가 들어가면서
형, 형.
잡아야지.
형 발등으로 찰 거?
어.
조심해, 의도가 들어가면서 이거.
형, 이번엔 치워요.
야, 조심하라. 아이가, 이거. 오!
아.
자, 끝.
응?
자, 오늘 일 등이 누가 성준이 두 번. 성준이가 일 등 같은데 두 번. 앞으로 성준이가 삼 개월간 정답.
장거리도 한번 하죠. 한 오십 미터.
아니, 성준이, 성준이가 요 앞에서.
뭐, 다른 거 또, 다른 거 뭐 하고 싶은 거.
오십 미터 장거리
지쳐. 공차 이제 빨리 지쳐.
트래핑 한번 할까? 순두부 트래핑?
그냥 볼 차게.
한 번 한 다음에 쉬어가자. 막 볼, 볼대 차고 파.
그냥 일단 쉬는 타임에 하든가.
임시총회 한번 할까? 임시총회?
시청을 안 한다 이게.
열심히 좋아하는.
야, 이거 볼 찰 시간 얼마 안 됐다.
일단 종이 현장이 불편 하나 보여?
네.
저는 판대가
그냥 감독님 브리핑 한번 하고.
뭐, 뭐 또 브리핑이죠?
뭐 안 할 것과?
예, 브리핑 볼 한번
나 오늘 팀을 팀을 짜야지.
팀이 있을게.
아, 그러니까 나, 아, 나 오른쪽 팀 누구 누구인지 몰라.
내 거.
왼쪽 일로 오세요.
네, 몰라.
자, 왼쪽 일로 오세요. 이, 이 그늘에 가실게요, 그늘에서.
창원이 형, 창원이 형, 창원이 형.
이쪽, 이쪽, 이쪽이라. 동아 일로 옵저게. 성찬 일로 해줘.
종아 형.
왼쪽 절로.
종아 형 정신 차릴 때 일로 없어.
와, 몽실이 어디겠네.
다, 담배 꽁초는 이쪽에 버려주세요, 이쪽에.
여기도 있잖아.
어, 여기도 버려주고.
여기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여기서 하면 되지.
거기도 버리고, 여기도 버리고 막.
예.
버릴 때 많네.
응.
애기 한 명도 안 데리고 왔잖아. 아니, 너무 빠르다.
다음 해랑 하게, 다음 해랑 가족들, 어, 애기들 달리기도 한번 하고.
민영이 없네, 민영이. 짜이 뭐 축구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잖아.
가방 가져가신 거예요. 민영이 형 하신 거예요.
키파라도 사주면 좋지 뭐.
야, 너 게임 그만해, 너. 그만해. 좀 쉬어, 좀 쉬어. 운동 좀 쉬어. 왜 이렇게 말 안 들어?
야, 우리 오른쪽 캠은 누구 누구냐?
일로 모이세요.
여기 진영이도 우리 팀이고, 저 두옥이도 있고, 경민이도 있고, 다 우리, 여기 다 우리 팀이고, 뭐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
저
앉아신데 형.